예, 안녕하십니까. 어, 오월 십칠 일 뉴욕타임스 헤드라인 뉴스는 이건데요. 에, New Star Wars Plan, Pentagon rushes to counter threats in orbit. 이런 건데, 에, 이를 좀 다뤄볼 텐데요. 예, 오늘부터는 조금 그 강의를요, 강의 시간을 한 이십 분 내외 정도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쭉 통계 보니까, 아, 여러분들이 보통 그 시청하는 시간이 십 분에서 한 십오 분 정도여서요. 그래서 한 이십 분 내외로 하고, 그 다음에 그 대신에 다양한 여러 주제들을 좀 다뤄보겠습니다. 예, 시작해 볼까요? New Star Wars Plan. 새로운 그 Star Wars Plan이요. 레이건 시절의 Star Wars Plan. 뒤에도 나옵니다만은 말하자면 일종의 Star Wars Plan이다 이건데요. 새로운 Star Wars Plan입니다. Pentagon rushes to counter threats in orbit. 펜타곤이 서두른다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Counter, 무엇에 맞서기 위해서요. 이 대기권에서의, 대기권이 아니고 궤도, 궤도에서의 위협들에 맞서기 위해서 펜타곤이 서두른다. Citing rapid advances by China and Russia, citing 인용한다는 거죠. 언급한다는 건데, 중국과 러시아 측에 의한 빠른 진전들, 빠른 발전들이라는 말이죠. 빠른 발전들을 인용하면서 미국이 is building an extensive capacity, 아주 광범위한 능력을 지금 구축하고 있습니다. To fight battles in space, 우주에서의 그 싸움을 하기 위해서요. 우주에서의 전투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사진 설명해 보면 A rocket carrying the Pentagon's secretive X thirty-seven B crewless space plane, plane, sorry. 로켓인데 carrying 펜타곤의 무엇을 그 나르는 로켓이죠. 펜타곤의 비밀스러운 엑스 삼십칠 crewless, 그러니까 승무원이 없는, 이거 무인이 되겠네요. 예, 무인 space plane, plane인데, 우주선인데 그것을 나르는 로켓이 launching last year from the Kennedy Space Center in Cape Canaveral, Florida. 아, 이거 플로리다의 Cape Canaveral 이거요. 예, 그 올란도 쪽에 거기서 조금 교외 쪽에 이제 Cape Canaveral이 있고 바닷가에 그 Space Center로부터 작년에 발사되고 있는 광경이다 이거죠. 이 로켓이 발사되고 있는 광경입니다. 다시 한번 사진을 보면 지금 발사되고 있는데 아, 지금 이 런칭은요 자동사로 쓴 거죠. Launching last year from 하면 자동사예요. 근데 launch가요 아, 요새는 자동사로 쓰는 사람도 있지만 일단 현재까지는 사전에는 타동사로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표준 용어에서는 being launched 이렇게 지금 발사되고 있는 광경이기 때문에 자동사로 이제 launching 이렇게 현재 분사로 했는데 이게 더 낫습니다. 이게 더 안전한 겁니다. 발사되어지고 있는 타동사 launch를 가지고 이제 수동태로요. Being launched 발사되어지고 있는 그지? 예, plane이다 그죠? The Pentagon is rushing to expand its capacity.
에, 펜타곤이 미 국방부가요, 지금 서두르고 있다, 그죠? Its, its capacity, 능력을 확대하기 위해서 to wage war in space. 에, 전쟁을 벌이다가 그냥 wage war입니다. 우주에서의 전쟁을 벌이기 위해서 자신의 능력을 확대하기 위해서 지금 서두르고 있는데 convinced that 하니까 어떤 상태냐 하면요. 에, that 이하를 확신해서라는 거예요. 확신해서. 그래서 확신했기 때문에 이유제를 대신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That 이하를 확신했기 때문에 지금 서두르고 있어요. Rapid advance by China and Russia. 그 빠른 발전들, 빠른 진전들, 중국과 러시아의 빠른 발전들, 무엇에 있어서 in space-based operations, 예, space에 기반을 둔 작전들이요. 그런 군사작전 이런 것들이 pose a growing threat to U S troops and other military assets. 그, 예, 제기하고 있다는 거죠. Growing threat, 점점 커지는 위협을 제기하고 있다. 예, 미군과 그 다음에 other military assets, 다른 군사 자산이요. 예, 군사 자산 해도 될 겁니다. 군사 자산에 점점 더 커지는 위협을 제기하고 있다. 예, 이 자산들이 어디 있냐면 on the ground, 지상에 있는, 예, 그래서 이까지 하는 게 낫겠고요. 지상에 있는 미군과 다른 군사 자산. 그리고 또 하나가 American Satellites in Orbit, 궤도에 있는 미국의 인공위성들. 이 두 가지에 대한 growing threat이죠. 다음에요. 여기서 보면 space하고 orbit, 제가 녹색으로 칠을 해놨는데 그린 색깔로. Space는요, 문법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Space는요, 우주할 때 불가산으로 씁니다. 그냥 in space처럼 불가산 명사로 써요. 왜냐하면 the space 또는 a space 해버리면요, 이건 우주가 아니고, 그러니까 불가산일 뿐만 아니고 무관사예요. 관사가 없어야 됩니다. 우주할 때는 a space 또는 the space 해버리면 다른 뜻이 됩니다. 즉 공간이라는 뜻이 되고요. 그래서 뭐 사무용 공간도 되고 아니면 주차 공간이요. 차 한 대가 들어가는 공간이 a space 또는 the parking, the parking space라는 말이죠. 그 주차 공간 그냥 막연한 하나의 주차 공간이 돼버려요. 그래서 구별, 구별하는 의미에서 이제 문법책에 나오고, orbit은 문법책에 안 나오지만은 orbit도 이제 space하고 비슷하게 예, 이거 관사 없이 씁니다. 관사 없이. 오빗이 앞에 the가 붙으면 이제 한정된 궤도요. 궤도는 한정될 수 있어요. Space는 그, 그 우주 그런 건 없어요. 그런데 orbit은 어떤 특정한 궤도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the를 붙이고 안 그러면 전체적인 orbit은 그냥 무관사로 한다 이거죠.
Details of the push by the Pentagon, 이 국방부에 의한 이런 그 밀어붙임이니까 노력의 노력의 세부 사항들은 remain highly classified. 아주 그 고도로 아, 이거 비밀 처리로 그렇게 남아 있다요. 그러니까 일급 비밀 같이 그렇게 되어 있는 게 highly classified죠. 아주 그냥 높은 순위로 비밀로 분류되어 있다요. 기밀, 비밀 정보로 분류되어 있는 상태로 남아 있다는 겁니다. But Defense Department officials have increasingly acknowledged, 근데 국방부 관리들이 계속해서 have acknowledged, 점점 더, 점점 더 많이 인정을 해왔습니다. 다음 같은 사실을. The initiative reflects a major shift. 아, 이러한 노력, initiative 노력이나 마찬가지죠. 이러한 노력은 아주 대규모의 이동, 대규모의 변화를 반영하는 것이다. In military operation, 군사작전에 있어서 as space increasingly becomes a battleground. 그러니까 뭐뭐가 되면서 라는 말이죠. 뭐뭐가 되면서 우주가요, 점점 더 전장이 된다는 거죠. 전장이 전쟁터가 되고 있으면서, 되어, 되어가면서 No longer will the United States simply rely on military satellites. No longer가 부정사요. 아니요라는 부정사이기 때문에, 즉 negatives요. 부정사로 문장을 시작하기 때문에 negative 단수로 한다면 negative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조동사, 주어, 본동사가 돼요. 이렇게 어순의 도치가 발생합니다. 더 이상 미국이요, 단지 무엇에 의존하지는 않을 거다 이거죠. Military satellite, 군 위성에, 군사 위성에 의존하지는 않을 겁니다. 이거요. To communicate, navigate, and track and target terrestrial threats. Terrestrial 하니까 지상이라는 말이죠. 지상에 있는 위협, 지상에 있는 위협, S가 붙어있으니까 지상의 위협적인 존재들, 구체적인 거죠. 지상에 있는 위협적인 존재를, 존재와 이제 커뮤니케이션 하거나 아니면 그 navigate, 항해하거나 아니면 track, 추적하거나 아니면 겨냥하거나, 에, 그렇게 하기 위해서 군사 위성에만 의존하지는 않을 거라는 겁니다. 아, 이것들은 어떤 도구들이냐, 동격 명사로요. 동격 명사로 받아서, 예, 그러니까 군사 위성을 받는, military satellite를 받는 동격 명사입니다. 이 군사 위성들이라는 게 에, 어떤 도구들이냐면 for decades, 수십 년 동안 have given the Pentagon something. 미 국방부에게 무엇을 주었냐 하면요. A major advantage in conflict. 충, 충돌 또는 전쟁에 있어서 아주 엄청난 그 이점을 제공했습니다. 예를 들면 뭐 걸프 전쟁 같은 데서 인공위성에서 모든 그, 그런 정보를, 군사위성에서 정보를 다 제공해 주죠. 지금 탱크가 어디로 이동하고 있다 뭐 이런 거요. 그러면 이제 미국 공군에서 그냥 쉽게 가서 막 때리고 이랬죠.
Instead, the Defense Department is looking to acquire a new generation of ground and space-based tools. 에, 그 대신에 미 국방부는요, looking to는 consider하고 똑같다고 배웠죠. 무엇을 고려 중이냐면 acquiring a new generation of 새로운 세대의 ground, ground-based tools. Ground에 하이픈이 있잖아요. 이 하이픈이 뭘 나타내느냐면 이 하이픈이 ground에도 based가 걸리고 space에도 based가 걸린다는 표시죠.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세대의 지상에 근거를 둔, 지상에 기지를 둔 도구, 그리고 우주에 기지를 둔 그, 음, 그 도구들, 그런 것들을 어, 획득하는 것을 지금 고려 중이다 이거죠. Acquire, 획득이라고 정리하시면 되겠고, 획득해 보려고 지금 고려 중인데, 이러한 도구들이 will allow it to defend its satellite network from attack. 이러한 도구들이 국방부가 뭐 많은 걸 허용해 줄 거라는 거죠. <clears throat> 국방부의 satellite 네트워크를 공격으로부터 방어하는 걸 허용해 줄 거다요. 그리고 if necessary, 필요하면 뭐 하도록 허용해 줄 거냐? To disrupt or disable enemy spacecraft in orbit. 궤도에 있는 적의, 뭐 러시아나 중국의 이제 spacecraft 우주선들을 예, disrupt, 방해하거나 아니면 그 사용 불가능하게 만들어 버리기 위해서요. 라고 Pentagon officials have said. 그동안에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In a series of interviews, 일련의 인터뷰에서, 그 다음에 speeches and recent statement, 연설에서 그리고 최근에 발표문에서 그렇게 해왔다는 거죠. The strategy differs fundamentally from previous military programs in space. 이 전략은요, <clears throat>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거죠. Differs from. Differ라는 자동사 아주 좋습니다. 이게 무엇으로부터 근본적으로 다르냐 하면 previous military programs in space. 이전에 우주 프로그램들하고 아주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거죠. 예, 그 어떻게 다르냐면 by expanding the range of offensive capabilities. 그래요? 확대함으로 해서요. The range 범위죠. 범위, 범위, range, 예, 이런 공격 능력의 범위를 확대함으로 해서 이것은요, far cry다 이건데 동격명사로 이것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From the never built nineteen eighties era Strategic Defense Initiative Proposal. 결국은 결코 구축되지 못한 천구백팔십 년대 로널드 레이건 시절의 Strategic Defense Initiative Proposal. 이게 바로 스타워즈라는 겁니다. 그 영화 스타워즈를 보고 예, 거기서 힌트를 얻어가지고 예, 이거 뒤에 설명이 나옵니다. 이 스타워즈라는 게 이 프로그램이 이 proposal이 무슨, 무슨 뜻인지.
예, 그래서 하여튼 그거과 아주 다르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요. 예, 이 스타워스라는 이 proposal은 which was focused on 어디에 초점을 맞추느냐. 로널드 레이건이 원했던 건 뭐냐면 어디에 초점을 맞추냐면 using satellite, 인공위성을 이용하는데 뭐 하기 위해서? to protect U S from nuclear missile attacks. 그때 그때 당시에는 이제 주로 예, 러시아 쪽에, 소련 쪽에 예, 이거 핵 미사일 공격으로부터 미국을 보호하기 위해서 미사일이 날아오면 이제 태평양상에서 그 공중에서 격, 격추시키겠다는 거죠. 인공위성들을 예, 그 격추시키는 용으로 사용하는 것에 초점을 맞췄다는 겁니다. 당시에는. 그하고 매우 다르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We must protect our space capabilities. 우리는 미국의 이런 우주 능력을 반드시 보호해야 된다. While also, while also being able to deny an adversary the hostile use of its space capabilities. 또한 뭐뭐 할 수 있으면서, 미국이 뭐뭐 할 수 있으면서 deny an adversary something. 그러니까 deny를 수여 동사로 썼죠. 수여 동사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간접 목적어가 되고 아, 이 hostile use가 직접 목적어가 됩니다. 우리의 적국에게, 그러니까 러시아나 중국에게 뭐뭐 할 수 있는 능력을 부인하는 거죠. deny. 뭐뭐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지 못하도록 하는 겁니다. 부인하다요. deny. 적국에게 그 hostile use, hostile, 적대적인, 적대적인 사용을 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Its space capability, 자신의 그 자국의 그 나라의 우주 능력의 적대적인 사용을 하지 못하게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해야 되고 우리의 우주자산, 미국의 우주자산 보호해야 되고 그 다음에 중국이나 미국의 이런 적대적인 이용을 우리가 막아낼 수 있어야 되죠. 라고 General Chance Saltzman, the Chief of Space Operations at the Space Force, 미국의 이제 육해공 해병 외에 Space Force 다섯 번째 군이 창설됐죠. Space Force가 우주군이 창설됐습니다. 우주군에서 이 양반이 Space Operation 우주 군사작전 총 사령관인 셈인데요. 그 다음에 The Space Force는 the agency, 이 기관인데 created in twenty nineteen, 이천십구 년에 창설된 그런 기구인데 as a new division of the Air Force Department, 공군의 한 부서로 창설이 됐습니다. To lead the effort, 그러한 노력을 그 주도하기 위해서요. 위에서 이야기한 주, 능력, 그런 노력을 주도하기 위해서 라고 이 장군이 지난 삼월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Because we do not have space, we lose. 우리가 우주가 없으면요, 우리는 패배하게 되어 있다. 그죠? 우리가 결국 우주를 장악하지 않으면 우리가 전쟁에서 패배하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Pentagon officials and recent unclassified assessment by the Director of National Intelligence say, 펜타곤 그 국방부 관리들하고 최근에 unclassified 하니까 비밀, 비밀 해제된 거죠.
해제된 그 평가가 누가 내린 거냐면 The Director of National Intelligence 하면 미국의 최고 첩보기관의 수장입니다. National Intelligence의 수장이 총 열일곱 개 첩보기관을 총괄하는 주로 여성인데 지금 아마 아직도 여성일 겁니다. 이, 이, 이 디렉터에 의한 평가서 이 두 가지가요. Number one and number two가 다음과 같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Both Russia and China have already tested or deployed systems. 중국과 러시아, 러시아와 중국이 둘 다 both 둘 다 이미 테스트하고 그 다음에 deployed 배치 완료했다는 겁니다. 아, 이런 시스템들을 테스트하고 배치 완료했어요. 완료입니다. 지금요. 현재 완료로. Such as ground-based high-energy lasers. 아, 그래서 어떤 시스템들이냐면 ground-based, 지상에 설치된 high-energy 레이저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anti-satellite missiles, 반인공위성 미사일, 그러니까 미스, 이, 그 satellite, 인공위성 격추용으로 쓰이는 미사일, 또는 maneuverable satellites, maneuverable 써놨습니다. 조정이 가능한, 지상에서의 maneuverable, 조종이 가능한 인공위성들, 이것들이요, 뭐, 할, 뭐 하는 데 이용되어질 수 있냐면 disrupt American space asset, 미국의 우주 자산을 방해하는데, 방해하는데 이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The concern has only escalated. 예, 그 이러한 우려가요, 그동안에 has, 현재 완료니까 그동안에 증가되었을 뿐입니다. With reports that 다음과 같은 보고서들이 나오면서 Russia may be developing a space-based nuclear weapon. 러시아가 뭐뭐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개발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Space에 근거를 둔 예, nuclear weapon, 핵무기를 개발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그 여러 보고서들과 함께 that 이 무기가요, could broadly wipe out satellites in orbit. <laughs> 아주 광범위하게 궤도에 있는 인공위성들을 wipe out, 완전히 제거해 버릴 수 있어요. 완전히 소탕해 버릴 수 있습니다. Both commercial and military, 상업용, 상업용 인공위성이든 군사용 인공위성이든지 간에. Russia's use of electronic jamming tools during the war in Ukraine. 러시아가요, 전자 전파방해 기구들을 이용했어요. 우크라이나 전쟁 기간 중에 which have at times disrupted advanced American weapon systems. 그것들이 그래서 선행사가 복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복수를 찾으면 이 도구들이죠. 전파방해 이 도구들이 가끔은 at times, 가끔은 have disrupted, 방해했어요. 첨단 미국의 무기 시스템들을 방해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러시아의 use가 주어죠. 러시아의 이런 이용이 cited by Pentagon officials, 국방부 관료들에 의해서 무엇으로 인용이 되었느냐 하면 인용이 되는데 another reason, 또 하나의 이유다 이거죠.
그 다음에 the United States must intensify its defenses in space. 미국이 반드시 강화해야 되는 우주에서의 방어 체제를 강화해야 되는 또 하나의 이유로 Pentagon officials를 인용하는 것이다. It's now not theoretical. 아, 이제 그것은요, 어, 이제 더 이상 이론적인 것이 아닙니다. General Stephen N. Whiting, who oversees Space Command, 이 양반이 우주 사령부를 총괄하는 사람인데, 총사령관인데, which is responsible for 이 Space Command는 무엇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있느냐면 using space assets, 우주 자산을 이용하는 겁니다. 투여하기 위해서 그런 책임을 지고 있는데 defend the United States, 미국을 보호하는데 예, 보호하기 위해서요. 그런데 이 스티븐이라는 이 장군이 뭐라고 그랬냐면 in a meeting with reporters last month, 지난달 기자들과의 면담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during a space industry conference in Colorado, 콜로라도에 있었던 예, 우주 산업 컨퍼런스 기간 동안에 그 기자들하고 그 미팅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it's real, 그것은 이제 현실이다 이거죠. It's deployed, 그것은 이미 배치되어 있어요. Out in the environment, 저 밖에 실제 우리 환경에 실제 그 오프라인으로 실제 이 physical environment에 지금 존재하는 거다 이거죠. But the move to enhance warfighting capacity in space is 그런데 이러한 조치들이요, 전쟁을 수행하는 능력을 강화하는 강화하는 이런 조치들이 우주에서의 그것이 is driven mostly by, 주로 무엇에 의해서 추동되고 있다는 거죠. 무엇 때문에 이런 그 노력이 이런 조치가 밀어붙여지고 있느냐 하면 China's expanding fleet of military tools in space. 중국이 점점 확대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점점 확대하는 fleet이요. 우주, 우주에 배치된 군사 기구들, 군사 도구들이 그 fleet이 점점 확대되고 있다는 겁니다. Fleet 여기 써놨지만 원래는 함대라는 말이죠. 여러 척의 선박들을 말하는데 차량과 aircraft, 항공기에 대해서 쓸 수 있습니다. A fleet of 하면 무엇이 많다는 거죠. Number of입니다. 많은, 수많은 그 중국의 중국의 그 우주의 그 군사 도구들이 무기를 쓸 수 있는 것들이 점점 더 많이 배치되고 있다 이거죠. 그것 때문에 미국이 열받는다 이거죠. China has fielded a number of space capabilities. 중국이 그동안에 field 해왔다 이겁니다. Field는 그 후보를요. 그러니까 선수, 후보, 후보 선수들을 경기 아니면은 선거에 내보내는 게 field입니다. 그래서 많은 우주 그 능력들을 그동안에 직접 내보낸 거예요. 우주에다 내보낸 겁니다. 우주에다 올려보냈어요. Designed to target our forces. 미군을 겨냥하도록 설계된 이런 군사 능력을요.
Air Force Secretary, 공군 참모총장 프랭크 캔들이 인터뷰에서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And we are not going to be able to operate in the Western Pacific successfully. 그리고 미국은요, 서태평양, 하와이 쪽에 있는, 그쪽에 있는 서태평양 지역에서 성공적으로 우리가 그 군사작전을 펼 수가 없을 것이다. Unless we can defeat those. 우리가 이런 구, 중국의 군사, 우주 군사 시설들을 우리가 파, 패배시키지 않으면요. 그것을 때려, 때려 부수지 않으면, 때려 부술 수 없으면, 이거 can이라고 그랬어요. 유사시에는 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러지 않으면 서태평양에서의 군사작전을 성공적으로 우리가 수행할 수 없다는 겁니다. General Whiting said China had tripled its network of intelligence surveillance and reconnaissance satellites. 예, 예, 이 장군이 뭐라고 그러냐면 중국은요, 이미 had tripled, 과거 완료입니다. 이미 세 배로 증가시켰죠. 세 배. Tripled. 예, 중국의 네트워크를 세 배로 증가시키는데 intelligence, surveillance and reconnaissance satellites. 예, 그래서 다 써놨는데 intelligence는 정보, surveillance는 감시, reconnaissance는 정찰. 예, 그런 인공위성들의 네트워크를요, 세 배나 더 증가시켰다는 거죠. Since twenty eighteen, 이천십팔 년 이래로. 그러니까 왜 과거 완료냐면 그 당시까지요. 그 당시까지, 과거까지 한 거니까 과거 완료인데 which he described as, 아, 이것을 이 장군은요, 무엇이라고 묘사했냐면 이제 kill web이라고 묘사했습니다. 우리 국방부에서도 그냥 kill web이라고 한 단어로 이제 해석을 해요. 공식적인 우리 한국어예요. Kill web이라고. Kill web은 뭐냐 하면 사전 핵미사일, 사전의 핵미사일 발사를 교란 또는 파괴하는 작전을 kill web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over the Pacific Ocean, 태평양 위에서, 태평양 그 영공에서 kill web으로 묘사한 이런 것들이다, 이거죠. 예, 이 kill web의 그 용도가 뭐냐? To find, fix, track, and yes, target United States and allied military capabilities. 그죠? 예, 그래서 미국과 그 다음에 동맹국의 군사 능력들을, 예, 이 군대에서 말하는 능력이란 시설들, 이런 장비들, 이런 걸 총칭하는 말이죠. 예, 그래서 미국과 동맹국들의 군사 시설들, 뭐 장비들을 찾아가지고 fix, track, and target. Fix, fix를 모르겠네요. Fix. 찾아서 그 다음에 fix한다, 고정시킨다, track, 추적한다, and target. 그리고 겨냥한다. Fix가 그 fix가 뭐 군사 용어로 보통 이제 고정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그러는데 여기서는 찾아가지고 공격 목표를 아마 결정하고 뭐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결정하고 그 다음에 추적하고. 예.
네, 그래서 중국 사진인데 Chinese astronauts ahead of a mission to China's Tiangong Space Station in April. 그러니까 중국의 그 우주인들이죠. 세 명의 우주인들, astronauts. 아, 무엇에 앞서서 mission to China Tiangong 써놨습니다. 천궁이요. 우리말로 하자면 천궁 우주정거장, 지난 사월에 우주정거장으로 가는 미션에 앞서서 아, 이제 그 저 인공위성을 로켓 발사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예, 그 이제 우주 그 정거장에 갈 겁니다. 아마 space 저 station이겠죠. 중국제 space station으로 날아가기 전에 찍은 사진이다, 그죠? The country is investing heavily in space. 예, 중국은 예, 우주에 엄청 많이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중이다. Government officials in China and Russia, 중국과 미국의 정부 관리들이 have rejected these assertions. 이러한 assertion, 주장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 주장들을요, 계속해서 거절해 왔는데, 그 사실이 아니라고, 그 사실이 아니라고 할 때는 reject보다 deny가 좀 더 낫고요. reject도 틀린 건 아닐 겁니다. 이거요. 예, reject는 거절하다, deny는 부인하다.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고 말을 하다. Arguing that 다음과 같이 주장하면서 it's the United States that 하면 이거 강조하는 구문이죠. The United States를 강조할 때 it's the United States that 하죠. 뭐한 것은 바로 미국이다. 즉 미국이야말로 뭐 하는 거냐? Is driving the militarization of space. 우주의 군사화를 군사화를 드라이브하는 것, 추진하는 것은 바로 미국인 것이다. 이거죠. 예, 군사화를 추진하는 것, militarization of space. The United States has long been repeatedly hyping up China. 아, 미국은요, 오랫동안 계속해서 지금까지 hyping up, 과대 광고하는 겁니다. 반복적으로 과대 광고. 중국을요, 과대 광고해 왔어요. As a threat in outer space. 그, 예, 예, 중국을 이 외계, outer space에서의 위협적인 존재로, threat, 위협적인 존재로 과대 광고를 해왔습니다. 왜 그러냐? 그 목적이 왜 그러냐? 왜 중국을 그렇게 띄워주느냐? 사실은 이렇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중국을 smear and attack. 중국을 중상모략하고 공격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다. 그죠? Says Chinese government statement. 중국 정부 발표문이 그렇게 말을 했죠. Issued earlier this year. 금년, 금년 지금보다 이제 앞서서니까 하여튼 금년, 금년도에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금년도에 발표된 성명서에서 calling this effort only, 그러니까 이런 미국의 노력을요, 무엇이라고 부르느냐? Only an excuse for the U S to do something. 오로지 이러한 노력은 오로지 미국이 뭐 할 수 있는 노력. 예, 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요. Calling an excuse, 이것을 예, 핑계로 그래요? 예, 이거 핑계일 뿐이다 그런 거죠. 그 다음에 for somebody to do, 누가 뭐 할 수 있는 핑계예요. The U S to expand its forces, 미국이 자신의 군대를 확장할 수 있는 핑계. In outer space, 외계에, 그리고 maintain military hegemony, 예, 그리고 군사적 hegemony요. 헤게모니죠. 우리말로는 군사적 헤게모니를 계속 유지해 보려는 예, 그런 핑계일 뿐이다 라고 한 거다. 그죠? 예, 거기까지 하겠습니다.